오늘 영상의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럼프는 위험한 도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건 올해 11월 중간선거를 이기기 위해서입니다. 도박에 성공한다면 코인과 같은 위험 자산은 11월까지 크게 상승합니다. 만약 실패한다면 코인은 아주 큰 폭의 하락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현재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은 2026년 전체를 아우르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그 목차입니다. 첫 번째, 글로벌 거시경제입니다. 투자의 가장 큰 그림입니다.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의 체포로 인해 알트코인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 과정을 이해하지 못하면 절대 코인 투자를 지속할 수 없습니다. 트럼프의 성공 케이스와 실패 케이스 두 가지로 나눠서 시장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on-chain 데이터입니다. 복잡한 글로벌 거시경제 투자 환경 속 코인 관련된 데이터들만 날카롭게 간추렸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알트코인 관점입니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투자 관점을 적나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뚜렷한 관점 없이 막무가내 투자를 하면 단기간 좋은 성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부러지고야 맙니다. 영상 시작 전 오늘 보여드릴 모든 데이터들은 고정 댓글 코인 수직남 텔레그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의 체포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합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다른 나라에 미사일을 쏘고 군사를 동원해 한 나라의 대통령을 체포 혹은 납치했습니다. 그런데 알트코인이 미친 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쇠망치 구간 90K를 돌파한 상황입니다. 이 모든 건 트럼프의 큰 그림입니다. 2026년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가 성공했을 경우입니다. 트럼프의 지지도가 미친 듯이 상승합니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마가의 승리로 미국인들의 위상이 높아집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해소됩니다. 즉, 중국이 미국에게 비공식적으로 항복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결국 첫 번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정말로 끝나게 됩니다. 두 번째, 이란, 이스라엘, 중동 전쟁이 미국이 원하는 그림으로 끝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미국은 중국에게 빼앗겼던 석유 시장을 다시 한 번 더 가져오게 됩니다. 석유 공급량을 무제한적으로 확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유가가 하락하고 가격이 안정됩니다. 기름값이 저렴하면 물건값이 쌉니다. 기름값이 비싸면 물가가 비싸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유가 하락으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하락하게 됩니다. 2020년 바이든 코로나 시절 양적 완화로 인해 시장에는 엄청나게 많은 돈들이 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습니다. 미국은 이를 컨트롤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계기로 미국이 이제 스스로의 힘으로 그 인플레이션의 주도권을 다시 찾아오고 있습니다. 스스로 인플레이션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폭탄 돌리기 게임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폭탄 돌리기 게임은 미국 과거 정부에서 미친듯이 뿌렸던 바로 미국의 국채입니다.
시장의 리스크를 감소시키면서 채권 금리까지 컨트롤하며 안정적인 재융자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유가가 낮아지면 기업의 수익성은 개선이 됩니다. 기업의 성과가 좋아지고 이는 다시 미국의 GDP 성장률로 이어집니다. 트럼프와 스콧 베센트가 작년부터 그려오던 그림이 마침내 종지부를 찍는 것입니다. 단순히 인플레이션이 낮아진 것이 아닌 인플레이션 주도권을 미국이 가져옵니다. 따라서 금리를 안정화시킬 수 있으며 미국 채권 리스크를 다음 세대로 넘길 수 있게 됩니다. 더불어 성장성까지 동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안전자산에 쏠렸던 자금들이 서서히 위험자산으로까지 퍼지는 시장이 만들어집니다. 정치적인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는 11월 중간선거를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의 K자형 양극화 상황을 돌파해야 합니다. 부익부, 빈익빈의 그림을 남은 10개월 동안만이라도 좁히는 그림을 만들어야 합니다. 실물 경기가 살아나면서 ISM 제조업 지수가 살아남과 동시에 위험자산이 상승해야 합니다. 그래야 K자형 양극화 상황을 해결하는 지지도가 높은 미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빅피처가 완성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미국이, 아니 트럼프가 실패했을 경우입니다. 그럼 11월 중간선거에서 하원을 다시 민주당에게 뺏기게 됩니다. 결론은 K자형 양극화는 더 심화되고 글로벌 위기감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안전자산은 더 오르고 금값을 못 잡은 미국의 은행은 파산하고 위험자산들은 미친듯이 하락하게 됩니다. 그 과정은 이렇습니다. 만약 미국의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 체포 작전 이후 첫 번째, 베네수엘라 내부 국민들의 내부 분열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 반미 시위가 일어나며 베네수엘라 내부의 문제에 미국은 개입하지 말라는 목소리가 커집니다. 세 번째, 베네수엘라 군부 세력이 미국과의 전쟁을 준비합니다. 이러한 베네수엘라 내부 리스크가 외부로 퍼지면서 다시 한번 브릭스, 유럽과 중국이 힘을 합쳐 미국을 공격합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는 더 커지면서 트럼프발 관세 전쟁과는 비교도 안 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관세 전쟁은 트럼프가 스스로 칼을 빼든 것이라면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는 트럼프 스스로 본인의 목에 칼을 들이댄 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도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로 인해 안전자산은 더 상승하고 위험자산들은 더욱더 패닉에 빠지게 됩니다. 페이퍼 골드를 비난하며 현물금을 모으고 있던 아시아 세력들은 더욱더 거대해지게 됩니다. 그럼 현재 베네수엘라의 모습은 어떠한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현재 환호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부통령도 꼬리를 내렸고 유럽도 미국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리스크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에서 나타날지 모르는 바로 중국발 리스크입니다. 2026년 11월 중간선거 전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재집권을 원치 않는 중국과 여러 세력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킹 따거, 중국의 의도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의 목적입니다. 첫 번째, 유가를 상승시킵니다.
유가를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 산유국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란, 이스라엘과 베네수엘라 등의 산유국을 잡아먹으면서 그 세력을 키웠습니다. 두 번째, 인플레이션을 상승시킵니다. 유가를 컨트롤하게 되면 인플레이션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됩니다. 중국은 미국이 싫습니다. 1등이 되고 싶습니다. 미국은 달러 patrol 체제를 만들어서 본인들의 인플레이션을 전 세계 그중 중국으로 가장 많이 뿌렸습니다. 즉, 고통은 함께 겪되 성장은 미국만이 하는 지난 50년이었습니다. 세 번째, 인플레이션을 미국에 전가합니다. 중국의 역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미국이 했던 행동을 정반대로 이제 미국에게 인플레이션을 전가시키는 겁니다. 이를 통해 네 번째, 달러 지배력을 약화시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인플레이션뿐만 아니라 미국 국채 매도, 미국 페이퍼 금 등의 약점을 겨냥한 전략입니다. 이를 통해 중국의 위안화의 힘을 글로벌에서 키우는 것이 결국 중국의 단 한 가지 목표입니다. 이 달러 patrol 체제를 붕괴시키고 위안화 patrol 체제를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2025년 트럼프는 큰 그림을 그렸습니다. 1차 관세 전쟁이 무승부로 끝나는 듯 보였고 해석학에 따라서는 중국이 승리한 듯도 보이기도 했습니다. 미국 내 트럼프 지지도 30% 미만이 그 반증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전쟁은 이번 이슈였습니다. 결국 다시 한번 미국이 첫 번째 승전보를 올린 듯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중동, 유럽, 러시아, 북한, 그리고 대한민국까지 포섭한 중국이 쉽게 포기하리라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 불쑥 지정학적 리스크가 튀어나와 다시 한 번 더 우리 코인 시장을 괴롭힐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미친 듯이 미래를 예상하고 대비하고자 합니다. 미래에서 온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밤낮으로 전 세계 시장을 유심히 관찰하면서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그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글로벌 시황 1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2편 on-chain 데이터와 3편 알트코인 시장에 대한 분석과 관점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